개집 도착하였습니다. 두 개 더 추가 구매해서 총 전면에 보이는 개집을 제가 세 개를 장만했습니다. 이제 강아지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은신할 수 있고, 봐보세요. 넬라가 들어갔었잖아요. 제리. 이쪽에 후원받은 개집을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쪽에도 들어갑니다. 봐보세요. <laughs> 제리. 개집이 총 다섯 개가 있네요. 백곰이 견사 있는데 세 개, 울프 개집, 빠기순이 있는데 개집 하나 있죠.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곰돌이입니다. 개집으로 쏙 들어가죠. 제리 아빠치기 하는 거 봐. 넬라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곰돌이. 개집으로 쏙 들어가면 아무도 괴롭히지 못해. <laughs> 개집으로 쏙 들어가지 뭐. 이 개집이라는 게 개들이 쉴 수 있는 공간도 되지만 이 강아지들 놀이터도 되기 때문에. 난리도 아니네, 아침에. 아, 저 개판이다, 개판. 개들이 오후에는 잠을 자는데 오전에 이렇게 과격하게 놀더라고요.
야, 탱자 이제 그만해. 탱자 그만해. 됐어, 그만해. 장당도 정도껏 해야 돼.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많이 놀았어. 그만해 이제. 됐어. 집어보세요. 그제 잡았네요. 쥐, 백곰이가. 이게 구독자님들 한 이 주 전에 백곰이가 실내에서 잡았잖아요. 그 다음날 바로 들어왔는데 바로 잡았습니다. 백곰이가 주방에서 잡았네요. 와, 쥐 엄청나게 크죠. 백곰이 보상해줬습니다. 쥐 잡아갖고 통조림. 조금 남겼네요. 야, 이거 싸우지 말고 먹어. 야, 손이 뒤로 빠지고. 그렇지. 흑패가 먹네요. 봐보세요. 곰돌이가 더 힘이 센데 흑패가 먹습니다. 그쵸?
곰돌이가 양보하는 거죠. 곰돌이 싸움에서 이겨요, 흑피를. 양보하는 거지. 넬라는 힘이 없기 때문에 못 먹는 거고. 됐어, 그만 먹어. 됐어. 야, 곰돌이 먹어. 그렇지. 됐어. 나와, 나와. 곰돌이 먹어. 기다려. 뭐야 이거. 꿀대가리. 곰돌이 먹고. 그렇지. 야, 지금 내가 있잖아. 설거지를 했는데 또 설거지통에 설거지가 꽉이다. 엄청나게 힘들다, 혼자서. 지금 실내 청소 다 했는데 개털 청소하고 물걸레질하고. 싸우지만 않으면 밥그릇 한 개 다 먹어. 설거지하기도 귀찮아. <laughs> 야, 나는 집에서 밥 한 끼 다 먹는데 설거지가 왜 이렇게만 나오냐? 인간적으로. 강아지들만 일단 먹을게요. 됐어, 그만 먹어. 됐어, 저리 가. 넬라 먹어. 가만히 있어. 넬라 먹어. 넬라. 그렇지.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 셋이서 녹아 먹으면 돼. 야, 통조림 많이 먹으면 사료를 안 먹기 때문에 안 돼. 개는 사료를 먹어야 돼. 곰돌아, 개는 무조건 사료 먹어야 돼. 좀만 맛만 보면 돼. 이거 배불리 먹으려면 안 돼. 그렇지. 넬라 먹어. 원래 넬라가 제일 먼저 먹어야 돼. 얘가 제일 누나잖아. 얘가 둘째, 네가 셋째, 네가 넷째잖아. 얘가 제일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